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꼬깔콘 아, 먹으면 안 되는데. 오늘 메이크업 어떻게 하라고 해요?
살짝 이런
라인을 그리는 게 나을까요?
아니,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 연동이라면
그렇죠. 이 바탕을
네.
뭐 이렇게 파데를 많이 안 하는 게 파데 그냥 얇게만.
이게 살짝 보이셨으면 상관 그러면은 뭐 저는 좋아요.
네. 어, 어, 어때요? 어, 이, 이것도 너무 가리지 않았으면 해가지고.
그니까요. 알겠습니다.
약간 눈가, 콧가하고 입가 정도의 예, 살짝 살짝 우은 것 같은 느낌.
붉은기. 음,
저는 안 하는 게 한 수인 것 같아요. 많이 안 하는 게.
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.
음, 음. 요새 뭐 보통 자신감이 아니야. <laughs> 누가 누가?
제가, 제가 언니 먹고 있는 모습 보는데 너무 웃었어요.
어.
뭔가 그 하나로 그 드라마가 약간 설명이 되는 씬이에요.
봤어요. 티저.
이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은 이게 뭐 막 잔인한 정, 장면이 너무 많다거나 뭐 이, 이런 거보다 누가 범인이지?
음,
그거가 재밌을 것 같아요.
너무
피렌체 가고 싶다. 피렌체.
너무
못하는 게
아니면은 그냥 뭐 막 그런데 몰디브나 막.
음, 아예 휴양지.
예. 나 교토도 가고 싶어.
음.
아, 교토 좋네요.
교토 한 번도 못 가봤어요.
어때요? 시장 가보셨어요?
저는 그래서 이- 우리 이거
가보셨어요?
교토 가봤지. 음.
브이로그라도 저는 갈 생각이에요. 꼭.
진짜 좋대요. 음, 아, 나도 한번 간 것 같아요.
어, 너무 좋대요. 러브레터에서 나온 그 장소들?
네.
그 장소들 이렇게 추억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에 오겐키 데스까?
음,
이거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.
음.
근데 지금 아이슬란드 가도 너무 좋대요.
최고인 것 같아요.
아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저 진짜 너무 가고 싶은데.
너무
아이슬란드
그리고 막,
좋대요.
또
그래서 건강해야 돼요. 어디 많이 <laughs> 놀러 가려면.
가려면
맞아.
음.
어디를 가면 좋을까?
네.
어! 어머 선배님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
네.
응? 얼굴 보고 가야 돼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알 수도 있어.
아무것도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
건데.
진짜.
너무 너무 이뻐.
이쁘죠?
어떡해. 저 선물 받았어요. 영, 영국 냄새 나는 것 같은데.
저도 오늘 <laughs> 영국 냄새 좀 뿌렸어. <laughs> 뿌렸어. 어.
네.
천천히 준비하시고 이따 봐요.
네, 감독님.
네, 고생하십시오.
네.
옷 입을까요? 감독님이 이신이가 돌아왔어. 엄청 안녕하세요.
여름이거든요. 네. 조채연 씨 지금 여름이거든요.
그것도 찍어주세요.
응, 응.
저희 S, 에스엔에스.
뭘, 뭘 찍어요?
아, 진짜요?
진짜 계속 얘 막
아니, 비가 막 오다가 제가 나오면 비가 안 온대요.
아까 집에서도 그러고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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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너무 오랜만이에요. 어떻게 지내셨어요? 안녕하세요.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에서 정희신 역을 맡은 고현정입니다. 사마귀 살인자의 연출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안녕, 동훈. 생일 축하해.
아,
지났지만. 어, 근데 너 너무 멋있어졌어.
아 그래요?
너 연출했다며.
그거 옛날에 한 건데 지금.
아, 근데 나도 써줘.
아 진짜요? <laughs> 아니 저는 너무 좋죠.
어.
근데 저는 작은 영화니까.
아, 뭔데? 영화가 작은 게 어디, 큰 게 어딨어. 안녕하세요.
영광입니다.
아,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찍는 거 설명 좀 드릴게요. 처음에.
열두 장 정도를 골라서 달력을 만들어 보려고요.
아, 감독님.
근데 그 테토남 이런 거 아세요?
알지, 알지.
어, 선생님 테토녀죠?
어. 테토녀요.
그러실까요?
애견녀는 아닐 것 같지 않아?
어, 어, 예. 백 퍼센트.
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카메라가 굉장히 본격적이네요.
라는 와중에 카메라가 왔는데 더 본격적인 게 들어와 버려요.
오, 대박.
방송국 하시는 거예요?
방송국이다, 방송국.
유튜브. 어.
잘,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삼십칠만이면 뭐 받지 않았어요?
훨씬 전에 받았어요. 네, 실버.
음, 음, 실버.
저 네.
골드예요, 그 다음에?
네, 백만일 때.
백만.
네.
되게 자연스럽게 얘기하지. 곧 골든 받겠네. 이걸 보신 분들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잘 해주신다면 말이야.
<laughs> 감사합니다, 감독님.
아니, 감독님 저거 잘해.
수고하셨습니다.
야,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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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먹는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음.
아우, 시원해. 맛있다.
아, 근데 진짜 오늘 고생했어, 두 분.
혹시 이 잔은 치워드릴까요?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.
행복했지? 행복했지?
진짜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진짜 만족스러웠어요.
어.
멋있었어요.
진심으로.
네. 박시영 실장이 아까 그 현정 씨 걸 딱 찍는데 내가 옆에 있었거든.
아니,
아, 아, 막 이러더니 눈 좀 봐.
아니 나 진짜 너무 너무 부러웠어 진짜. 진짜 박력 있는 사람 되게 진짜 오랜만이거든요.
<laughs> 내가 박력이.
어, 박력 있대. 박력 있다고 그러더라고. 그 표현이 뭔지 알까?
맞아.
뭐냐면 이렇게
오.
진짜 박력 있어.
이렇게 해버리는 게 있는 거야.
어, 맞아요.
음.
오. 아, 그거는 제가 기운을 이렇게 쓴다는 느낌을 줄 때가 있거든요.
어, 어, 어.
어.
그죠?
아, 그런 게 박력이에요.
응. 그러니까 이게
어.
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음.
박력 좀
뭐예요?
몰라요?
알려주세요.
뭐야?
몰라. 어떻게 하는 거야?
그건 뭐야?
아니, 하신다면서요, 아까.
그러니까 기운을 쓰는 게 있다며 선배가 이렇게, 이렇게
이거.
아, 그때 내,
쓴다며.
어떻게 써요?
내 속으로는 어떤 생각하냐면 이제 카메라 주시고 음악을 틀어주시잖아요.
그거는? 조심하세요.
근데 아까 요청하신 게 있으셨잖아요.
네네네네.
아무 생각이 없는 텅 빈 느낌이었으면 좋겠다고.
텅 빈 느낌.
텅 빌래니까 다 줘야 되더라고, 바깥 사람한테 지금.
내가 빌려면.
그러니까 아니 아니야.
나 너무 진지했나?
아니요.
아까 박지영 실장이랑 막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고현정한테 매혹당하고 동윤이 때문에 마음 아팠으면
멋있었습니다. 맥주를 세 개, 소주를 한 병 아.
어, 맞아.
좋겠다가 내가 이 드라마에서 구축하고 싶었던 거다.
진짜 진짜 진짜.
그랬더니 얘가 나한테 딱 그걸 해낸 거잖아 그러더라고.
네네네.
네.
에리는 딱 모니터에 얼굴이 뜨면 고대 그리스 그 왜 조각 말고 회화 얼굴 있잖아요.
음, 음.
그런 느낌이 딱 있어.
음, 우동 맛있어, 그지?
왜 이렇게 쿨하세요?
야, 즐겨 좀 칭찬하면. 그러니까 동윤이는 되게 순정의 얼굴이 있어.
미치지, 이거 미치지 진짜.
순정의 얼굴.
아, 맞아.
어, 이렇게 순정스럽기가 쉽지 않은데 그게 있어. 그래서 정말 우리 동윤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서 나 요즘 삼성 응원해. 여러분 구월 이십일에 여기 있는 이 세 명의 배우가 전부 다 부산 남포동 어, 무대 인사를 합니다.
근데
또, 네.
그럼 저희는 레드카펫은 안 밟아요? 아, 그럼 드레스 안 입어도 되네요?
당연하죠.
음.
편하게 오셔서 그냥 그거 행사 하나 하시고 드시고 가시면 돼요.
아.
응.
어, 뭐 입지?
벌써?
애매해지는데?
구월 말이야.
드레스, 드레스 너무 준비했는데? <laughs>
드레스를 입고 와보세요.
드레스 입고 와요.
와, 와주세요.
드레스 입고 와요. 우린
와주세요.
다, 다들 막
대환영이야.
어, 어, 어,
통모자에 반팔티에 막
막 청바지에 막
저,
후드티,
셔츠 입고 왔는데 혼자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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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후드티, 후드티 입고 있는데
드레스에 막.
나 혼자 맥갈라야.
드레스.
어?
아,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.
깔게.
이게 다예요?
<laughs>
내가 레드카펫 깔면서 들어갈게 이렇게.
어, 어, 그래. 나, 나, 나 그거 할게. 그때 덥잖아. 부채질 해줄게.
부채. 그럼 그거 알죠? 중국 왕실 부채 이거.
아니, 저거 선덕여왕에 나온 부채 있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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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선덕여왕에 나온 부채.
그러니까.
저랑 민호 형이 가마를 해서
어.
질린다. 또 질리고 있다. 근데 이러면서 속으로는 좋아할 수도 있어, 그치?
가마 태우고
너무 재밌지?
이렇게 질려하는 것 같은데 속으로는 좋죠.
아니지.
아, 너무 좋지.
티를 안 내고 있다.
<laughs>
구월 이십일 날 행사장 때 동윤일보가 한마디 하지.
거기 바이크에 한다고 하지
가마는
준비했어?
않았어?
갈 때?
전날에 문자 오는 거 아니야? 동윤아 근데 가마 문이 반다지야 역다지야 뭐야?
몬스터 유니언. 케이비에스 자회사.
<laughs>
중요하거든.
하나, 둘, 셋.
자, 여러분 다 같이.
건배.
다 같이 저
네?
어, 자, 이거 엔딩 컷이야.
아,
어, 어, 다 같이. 자, 어, 구월을 사마귀를 위해서 건배.
맥주 맥주.
건배!
아, 오늘 정말 그
끝났네.
나는 몰라 그래가지고.
고현정 유튜브 하면서 야, 이거 좀 정리하는 회 필요한데 그 불러요. 정리 좀 해주고, 어, 엔딩샷 잡아주고 시작 좀 잡아주고 갈게. 어.